오천억을 가진 박진영이 이십 년 넘게 놓지 못한 단 하나의 습관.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말, 가끔은 너무 흔해서 그 무게를 잊곤 하죠. 그런데요, 그 말의 진짜 의미를 누군가의 삶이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. 가수 박진영, 혹자는 그를 제이와이피라고 부릅니다. 아이돌 스타를 탄생시킨 프로듀서이자 무대를 내려와도 여전히 현역 같은 댄스 퍼포머. 그리고 지금은 오십삼 세, 그 나이가 무색할 만큼 젊은 외모와 유연한 몸을 자랑하는 인물이죠. 어쩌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지도 모릅니다. 저 사람은 타고났으니까, 저 사람은 돈이 많으니까 건강도 외모도 다 가질 수 있는 거야. 하지만 실상은 조금 다릅니다. 박진영은 건강만큼은 돈으로도 살 수 없다는 걸 누구보다 일찍 깨달았던 사람이었습니다. 박진영이 처음 건강에 눈을 뜬 건 단순히 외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. 그는 어린 시절부터 심한 알레르기 질환에 시달려왔고 어른이 되어서도 병원 치료나 약물로는 쉽게 나아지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 고통은 단순한 콧물이나 재채기 같은 걸 넘어 호흡에도 영향을 줄 정도였다고 하죠. 의사도 쉽게 고치지 못한 걸 내가 직접 해결해보고 싶었다. 그는 어느 방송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. 이 말은 단순한 집착이 아니었습니다. 자신의 몸을 향한 책임, 그리고 그 삶 전체를 바꾸겠다는 결단이었죠. 박진영은 수많은 자료를 읽고 전문가를 찾아가 조언을 구하고 수백 가지 음식 조합을 실험하며 자신만의 식단을 만들기 시작합니다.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. 몇 년 후 그 알레르기 증상은 점점 사라졌고 결국 완전히 극복하게 됩니다. 그는 자신의 몸을 실험실 삼아 건강에 관한 루틴을 정립해 나갑니다. 그리고 그 핵심에는 한 가지 놀라운 습관이 있었습니다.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뭔가요? 대부분은 핸드폰 확인 혹은 물 한 잔, 커피 한 모금일 겁니다. 하지만 박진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. 무려 이십 년 넘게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이것을 먼저 챙겨 먹는다고 합니다. 그는 말합니다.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힘들어도 이건 절대 놓치지 않아요. 그 이것은 바로 올리브유 한 스푼입니다. 놀랍죠? 우리가 흔히 요리에 사용하는 그 올리브유. 박진영은 이 올리브유 한 스푼을 공복 상태에서 매일 꾸준히 섭취해왔고 이것이 노화 방지, 염증 완화, 그리고 체중 관리에 큰 도움을 줬다고 말합니다. 어느 날은 흰머리 뿌리가 검게 변해 있는 걸 보고 자신도 놀랐다고 하죠. 그는 이 경험을 계기로 자신의 루틴을 단 한 번도 놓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왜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일까요?
영양학적으로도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. 올리브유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풍부하고 오메가 구 지방산을 함유해 심장 건강에 좋으며 염증을 줄이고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켜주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. 특히 공복 상태에서 섭취할 경우 체내 흡수율이 극대화되면서 장 건강은 물론 체지방 분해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의학계에서도 밝혀지고 있죠. 하지만 박진영은 단순히 올리브유만 먹는 것이 아니라 그 습관을 대하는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합니다. 그는 올리브유를 삼킬 때조차 자신에게 말을 건넨다고 합니다. 오늘도 내 몸을 믿는다. 이건 나를 위한 첫 번째 선물이다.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그 자세, 그것이야말로 오십삼 세의 나이에 무대 위에서 여전히 이십 대 못지않은 퍼포먼스를 가능케 한 진짜 비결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사실 박진영의 자산은 이미 오천억 원을 넘겼다는 보도도 있습니다. 주식, 부동산, 저작권료, 해외 사업까지 그는 말 그대로 성공한 사람이죠. 그런데요, 그 성공을 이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단 하나의 원칙을 지킵니다. 그건 바로 건강이 모든 것의 시작이라는 믿음입니다. 그가 과거 한 인터뷰에서 남긴 말이 아직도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됩니다. 인생 짧아요. 성공도 좋지만 좋은 일 많이 하세요. 그 말에는 어쩌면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. 하나는 지금 당장 건강부터 챙기라는 것. 무엇을 하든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의 삶에서 비롯된 진심이죠. 그리고 다른 하나는 내가 얻은 성공을 나누는 데 쓰라는 것. 그는 실제로 수많은 재능 있는 청년들을 발굴해왔고 여러 기부 활동에도 꾸준히 참여하고 있습니다. 이 이야기를 들으며 문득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. 과연 나는 하루를 시작할 때 나 자신을 위한 첫 번째 선물을 건네고 있는가? 핸드폰 알림보다, 뉴스보다 한 숟가락의 올리브유처럼 내 건강과 내 마음을 먼저 챙기는 삶. 그게 우리가 진짜 부자가 되는 첫 걸음일지도 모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박진영의 아침 루틴. 그건 단순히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아니라 스스로를 사랑하고 돌보는 방법이었습니다. 올리브유 한 스푼. 하지만 그 속에는 이십 년을 지켜낸 약속이 있고 오천억을 넘는 재산보다 소중한 자기관리의 힘이 있습니다. 여러분도 내일 아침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작은 습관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.
다음 시간에도 마음 따뜻해지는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 연예정보 기자 서울 강북구 번일동에 사는 유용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